리얼 이케아. 이게 바로 그 이케아의 그 유명한? 저도 <laughs> 귀여워.
급식 받는 거.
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야, 민트색이야. 내가 좋아하는 색. 개 무서워. 이게 바로 이케아의 메인. 이케아 강아지 아니겠습니까? 살지 말지 고민돼요.
아, 진짜 별로야.
3,500원인데. 3,500원인데! 생화 실화래. <laughs>
아주머니, 오늘 뭐 사셨죠?
라면에. 짜자잔. 리얼 이케아. 이 입구부터 저기 가구가 보여요.
들어가는 곳. 저희는 지금 여기 있었고요.
<laughs> 대담하네.
지금은 여기로 가는데 5개.
저기 지금 엘리베이터에 사람 많거든요. <laughs> 이게 바로 그 이케아의 그 유명한?
저기 볼펜도. 볼펜도.
아, 뭐야, 이거 사야 돼?
아니, 사는 거 아닙니다.
가져가야 돼?
아니, 필요 없어, 사실.
<laughs> 이케아 연필. 나도 하나 들어야겠다. <laughs> 개웃겨. 뭐 살지 모르겠는데 일단 둘 다 하나씩 들었어요.
우와, 빨대 봐. 빨대 이거 좋은데?
딱히 쓸 일이 없어요, 집에서.
나 이거 살래요.
<laughs> 빨대를요?
아니, 이거 봐.
들어오자마자 지금 하나 사시는 거예요?
<laughs> 아니, 직장에서 쓸 거예요.
아, 그래요?
왜냐면 우리 다 빨대 돌렸어가지고 개더럽단 말이야.
아, 그럼 살만하다, 야. 여기는 무슨 오로라 방인가? 와, <gasps> 이런 느낌이야?
배고파? 그럼 여기 지름길에서 레스토랑에 카페를 먹을 수 있어.
어.
밥부터 먹을까?
<laughs> 레스토랑 and 카페. 그래, 밥부터 먹자. 배고프다. 레스토랑 and 카페.
줄 서 있는 것 봐요.
<gasps> 이거 줄이야?
우리, 네.
홀리 쉣. <laughs> 근데 줄이 너무 깁니다, 인간적으로. 이렇게 음식을 끌고 다녀요.
혁명이지요?
더 맛있어 보이네. 아, 저기서 저렇게 계산해가지고 나가는 거구나. 카트에 실어서.
하겠습니다.
이야, 졸라 멋있네요.
저를 따라왔으니까요.
이야.
카드, 카드, 카드.
<laughs> 와, 다들 맛있겠다, 다들.
<laughs> 다들 되게 급식 받는 것 같아.
저도 <laughs> 귀여워.
와.
귀엽네. 아,
햄이 개맛있어 보여. 야, 남의 거 너무.
와우. <laughs> 그림의 떡이다, 지금.
<laughs> 침 흘리겠어.
배가 너무 고픈데? 닭갈비 스테이크랑 메뉴가 계속 바뀌는데요. 쟁반에 넣어주고요.
하나 더. 왜냐면 존나 많이 담을 거거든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어, 됐다.
됐습니다.
잘하네.
자, 여기 케이크가 종류가 많아요.
이거 손가락으로 많이 찝으셨나봐.
그러니까 저희는 이거 먹을 거예요, 하나.
티라미수 꺼내주세요.
<gasps> 맛있겠다.
야, 맛있어 보여.
맛있어 보이는 거 이거요. 짜잔. 하나 담았어요. 여기는 샐러드.
절대 그냥 눈길도 안 주고 지나치죠.
<laughs> 샐러드 따위는 굳이 여기서 먹지 않는다.
샐러드는 맞아. 굳이 야채를 돈 주고 사 먹지 않아요.
<laughs> 이거는 연어 샐러드. 김치, 이거 뭐야? 컵김치래. 저 안에 김치 들었나 보다. 컵피클. 아, 이것도 김치네. 그리고 여기는 물이 정수기가 없어가지고 물을 사야 돼요. 안에 있는 걸로.
<laughs> 무슨 차이죠?
왜냐? 어머, 어머, 어머. 어, 솟어. <laughs> 왜냐? 더 시원하려면 안에 있는 거를 꺼내줘야 돼.
아래
그러니까 여기 음료수가 더 있어요.
컵이 있었는데
에? 연어살인가 봐.
아, 익힌 영어는
오동통하네.
닭갈비 개맛있어.
맛있겠다.
김치볶음밥 많이 달라 해야지.
많이 달라면 많이 주죠?
몰라.
저 어린이 돈까스인가?
어린이 돈가스 어린이 아닌데 시켜도 돼?
<laughs>
아니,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.
그런가? 어린이 저기 갔다 오면 되지. 물어볼까? 네. 그 닭갈비 스테이크랑요. 그다음에 김치볶음밥이랑, 근데 그 어린이 돈가스요. 저희가 시켜도 돼요? 네. <laughs> 그것도 하나 주세요.
어린이만 시켜야 되는 줄 알았어.
<laughs> 나도.
<laughs>
이게 닭갈비.
와, 맛있겠다.
애저, 애저. 이게 바로 그 닭갈비 스테이크의 닭갈비.
배고파.
김치볶음밥.
와, 햄이 진짜 맛있어.
네. 오, 공용 돈가스.
<laughs> 와, 귀여운데?
헐, 괜찮은데?
야, 벌써 비주얼 폭발이야.
귀여워. 가자.
야, 저 귀여워. 야, 두 개만 담을까, 그냥?
하나씩만 먹자, 다리. 맛있겠다.
야, 씨, 진짜.
야, 나 지금 너무 입맛 돌아.
응, 안 먹어.
나도 안 먹어. <laughs>
야, 사이다.
나는 뭐 먹지?
확인하고 이러고
포도. 어디 앉을까?
근데 그 없지? 자리?
아, 저런 데 앉고 싶다.
그니까.
완전 좋아 보이는데.
여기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네? 지금 차리시는 분들.
아, 그러네. 깨비.
여기 그 사이에 사람 엄청 빠진 것 같아.
그러니까 사람 많이 빠졌다. 원래 이렇게 밖에 view 보면서, 여기 자리 있다.
어, 진짜, 진짜 자리 좋다.
계속 아까부터 신라호텔 view라고 말하고 있는 제 친구. 근데 진짜 신라급이죠?
세팅해도 되나요?
자리가 너무 좋네요.
세팅 시작.
맛있겠죠, 여러분? 김치볶음밥, 어린이 공용 돈가스, 닭갈비 스테이크, 그다음에 닭다리, 티라미슈, 그다음에 이거는 치킨 양념 소스.
야, 내 핸드폰 꺼지게 생겼어.
맛있겠죠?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
야.
여러분, 이 케이크 진짜 맛있어요. 근데 저 이거 거의 다 저 혼자 다 먹은 건데 너무 배가 불러요.
아, 배불러요.
짜자잔, 잘 먹었습니다.
나 이거 샀었어.
뭐야 이게?
자취할 때 이거 썼어.
효자통?
어.
뭐가 이렇게 많네. 도마, <gasps> 칼. 미친 무서워. 살벌해. 여러분 통 보세요, 통. 통이 너무 많아요. 종류별로 있어요, 통이. <laughs> 냉장고를 열어보시고 계세요?
<laughs> 되게 한번 열어보라니까 열어봐줘야죠. 오, 오. 오, 되게 좋네.
저기 저 일할 때 많이 보던 거라 이거는.
아, <laughs> 그러시네.
<laughs> 네.
두껍게 보셨죠. 물통 이거 괜찮다.
오, 이거 괜찮다.
그치?
아, 이거 드라마에 많이 나오는 물병인데요. 여기는 물병 코너.
가지고 다니면서 먹기 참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
물병 되게 괜찮다.
아, 이거, 야, 이거 괜찮다.
너무 큰데요?
근데 물 많이 들어갈 것 같아. 물 많이 들어가겠다. 놀러 갈 때 생수 넣어놓고 가면 되겠다.
색깔 다 이뻐. 저 하늘색도 이쁜데?
색깔 많아. 핑크도 있어. 되게 괜찮다.
그니까. 다른 디자인인가? 이거 좀 무겁다, 이거.
이거는 다 똑같은 디자인이네. 헐. 야, 민트색이야. 내가 좋아하는 색.
야, 네 케이스 색이랑 똑같아.
그러니까 내 케이스 색이랑 똑같아.
그러네, 이렇게 넓어서 괜찮은데?
이거 핑크도 이쁘다.
그니까. 그래서 이렇게 컵 걸어놓는 거.
컵 가는 거?
좀 <laughs>
<laughs> 굳이 손수 보여주시는. <laughs> 아, 컵 살까?
감성적이죠?
두 개 살래.
그래, 이쁘네.
이쁘지?
난 얘 하나 살게, 그럼.
가성비 좋네요.
짠.
짠.
여기다 넣고, 이렇게 유용하게 쓸 거예요.
그릇을 여기다가 <laughs> 넣어줍니다.
그냥 사람들한테 주자.
어머, 애기들의 천지네, 여기는.
야, 동물의 왕국이다, 야.
<laughs> 다 내 신났어.
동물의 왕국이지?
야, 이거 징그러워.
야, 뱀 진짜 뱀 같은데?
어머.
아, 무서워.
귀여우랑이.
귀엽다. 야, 짱 부드러워.
우와. 뭐야, 우리가 아까 먹은 티라미수잖아. <laughs> 귀엽네. 엄청 크네.
뭐야?
아, 무서워. <laughs>
귀엽다.
뭐야, 이거는? 비글인가?
와, 이거 진짜 잘해놨다.
헐, 무서워. 야, 침팬지 무서워. 개 무서워. 이게 바로 이케아의 메인. 이케아 강아지 아니겠습니까?
뒤에 있다.
<laughs> 이거냐?
야. 야, 존나 부드러워. 야, 좀 베고 자면은 좋을 것 같아.
헐. 야, 느낌 진짜 좋다.
얼마야?
안녕?
19,900원.
19,900원? 이게 바로 이케아 강아지. 엄청 부드러워요. 안녕. <laughs> 안녕. 19,900원인데 살지 말지 고민돼요.
부드러워. 부드러워요.
제 친구는 지금 뭐라 했지? 침탁?
협탁.
침탁이래. <laughs> 협탁을 찾고 있어요.
침대 옆에 두는 협탁.
예, 그걸 찾고 있대요.
아, 근데 꼭 협탁 아니어도 나 이런 거에도 괜찮을 것 같아.
아, 옆에다 받쳐놓을 수 있는?
나 맨날 바닥에 두고 자.
근데 이거 되게, 오.
12,900원밖에 안 해. 근데 이런 거는 이렇게 여기 번호 있지?
응.
이거 찍어서 셀프 구역에서 그거 찾아가는 거야.
응. 아, 달라고 해야 돼?
우리가 찾아가는 거야. 완전 창고처럼 돼 있거든?
아.
이거. 야, 뭐야. 이 책이 12,900원.
책이! 아, 이거 14,900원이네.
그니까, 어.
야, 2,000원 차이밖에 안 나.
야, 이거 괜찮다. 그치?
응.
침대 옆에 두기에, 근데.
괜찮네. 괜찮긴 하다.
그치?
아, 나 이거,
이런 거 사려고 했어야 돼.
이런 거 여러분, 저의 오늘 편안한 패션입니다. 이거는 이케아 봉투예요. 이케아 장 보는 거. 여기에 아까 산 컵이 들어있죠?
야, 미쳤어, 야.
혹시네?
빨리, 빨리, 응.
진짜? <gasps> 우와!
<laughs> 야.
이거 물침대 아니야?
<laughs> 야.
<laughs> 헐, 개푹신하잖아.
와, 여러분.
침대가 너무 편해요.
와.
그냥 자라고 해도 자겠어요.
<laughs> 개편해요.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보는 거.
<laughs> 굴하지 않아.
그니까.
화장실에 간 친구를 기다리고 있어요. 야, 이거 이불 진짜 이쁘지 않냐?
응.
완전 그라데이션. 와, 이거.
야, 진짜 이쁘다.
야, 이 이불 완전 내 스타일이야.
커버만.
액세서리. 여기에 제가 살려는 침대 커버가 있대요.
이게 또
여러분, 이거 제가 찾고 있는 거. 이거. 24,900원이야?
이불이랑 베개 둘 다 해서.
오, 괜찮다. 이거 하나 사야겠다.
이거 몇이야?
14,900원.
야, 직업문이래.
이거.
이거지?
직원 무늬? 이건 뭐야? 품절 표시래, 저기! 아, 이쁜 건 다들 알아가지고.
역시 사람들이 보는 눈이다니까?
야, 윤대 볼 수 없어. 존나 짜증나.
<laughs> 일단 저는 이거 담아놓겠습니다.
더 낮았으면 좋겠는데. 진짜 크다. 아, 이만큼보다 조금 더. 있네.
저것도 저 되게 고급지다. 조명 종류도 정말 많군요. 10,000원이야? 왜 이렇게 싸? 경고가 은근 저렴하구나. 우와. 이쁘다. 조명 천지네요, 여러분. 저거 노란색도 이쁘다.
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가장 낮은 가격 3,500원. 조명 되게 저렴하죠. 빛도 노란색이고. 우리 내내 둘러다녔는데 이거 지금 고른 거야. <laughs> 팔짱 끼고 있는 거 보세요. 뭘로 하실 건가요? 아니면 저거, 이거 사든가, 이거.
아, 그거 파란불 나온다니까?
파란불 나?
어?
어이? 어디지? 아,
이 밑에서 봐봐.
파란 방이 어울리겠다. 이건 뭐야? 야, 이게 노란빛이네. 켰을 때 괜찮은데? 난 이런 게 눈 안 아프고 좋더라. 그냥 그거 쳐 사세요.
아, 근데 이거 별로야.
3,500원인데. 3,500원인데! <laughs> 그래서 어쩌신다고요. 난 이거 좋아. 난 이 노란색 좋아. 이거 봐. 눈이 편안하잖아.
이거 사지. 아.
드디어 골랐어요, 제 친구.
전구.
<laughs> 전구값이 더 들겠누.
어, 야, 이거 봐.
뭐야, 이거 색.
컬러링. 우와, 야, 이거 뭐야? 우와, 야, 글라스 데코.
우와, 우와. 아, 근데 이런 거 보면 왜 괜히 갖고 싶냐? 이건 또 뭐야? 이런 거 보면 나 아직도 갖고 싶어.
이거 뭔데?
500원, 단돈 500원이요?
뭐야?
심지어 1,000원에서 500원이 된 건가요?
1,500원 아니고 500원이죠?
오, 근데 이거 되게 괜찮다.
야, 맞네. 진짜 500원이야.
아, 이게 진짜 막 되게 가볍게 돼 있구나. 근데 되게 이쁘다.
근데 뭐 어때? 어차피 세워만 놓을 건데.
이거 두 개 사야겠다. 뭐 일단 사놓으면 쓸 일이 있겠지 또. <laughs> 야, 잠깐만, 뭐지?
야, 이거 생화야, 생화.
생화, 실화래. <laughs> 실화냐? 이럴 뻔했네. 나 뭐 하나 사갈까봐. 저렴하다. 3,000원. 엄마가 저렴한 거 있으면 하나 사오라 했거든.
근데 산세베리아 나 좋아.
그러니까 이렇게 나 통에다 이렇게 넣어놓으니까 너무 이뻐.
난 얘.
이거 하나 살까? 고민되네.
아니, 나 너무 고민돼.
이건 이거 이쁘지 않냐? 응. 이거 이쁘다.
아, 이런 거는 그냥 통째로 들고 가서 냅둬도.
밑에 뭐 받침 하나만 놔두면.
그러니까. 뭐가 이쁘냐? 아, 나 진짜 이렇게 선택장애라 미치겠네.
이거 얼마야? 근데 이게 진짜 이쁘지 않냐?
이거, 그리고 이거 기능이 실내 습도 조절뿐만 아니라 공기 정화에도 탁월합니다. 아, 이거 하나 삽시다. 저 이거 픽했어요.
<laughs> 아주머니, 오늘 뭐 사셨죠?
네, 저 오늘 이거 화분 샀습니다.
<laughs> 화분 사셨어요.
네, 우리 엄마 아빠가 좋아할 것 같아요.
<laughs>
샀고요. 자, 여러분, 광명 이케아로 오세요.
Follow me. 지금 8시,
계산을 하고. <gasps> 저희 여기 온 지 몇 시나 됐죠? 몇 시간 됐죠? 한 4시간 됐나요?
4시 반쯤 왔을걸?
<gasps> 거의 언 4시간 동안 저희는 계속 걸어 다녔어요. 아이스크림 콘, 망고 와플 콘. 짜잔, 나왔어요. 그냥 롯데리아 소프트 아이스크림 콘이에요. <laughs> 헤이도. 안녕히 가세요. 손 한번 해주세요. 헤이도, 헤이도.
이거는 스콘에서 보실 수 있는 <laughs> 제 키링입니다.
<laughs> 제가 판매하고 있는 키링입니다. 관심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
왔어요.
<laughs>